나를 간직하면서도 모두가 조화로울 수 있는 세상, 높거나 낮거나 같거나 덜 같거나 있거나 없거나 굽었거나 펴지거나 이쪽이나 저쪽이나 온전하거나 불완전하거나 나와는 다르지만 너도 참 좋다고 해주는 세상. 지구가 화성에게, 아시아가 아프리카에게, 코리아가 코스타리카에게, 호남이 영남에게, 전북이 경기에게, 전주가 안동에게. 조화로운 화합 속에 자유로운 개성이 있는 세상, 모두가 스스로 좋아하는 놀이를 즐기고 뛰면서 기꺼워하는 삶의 터전. 멀리서 보면 하나처럼 아름답고 가까이서 보면 각각의 색깔이 있는 모자이크처럼 그런 화이부동 세상을 그려봅니다. 억울하고 분하고 모자라고 서글프고 불편한 사람 없이 서로 어깨 다독이는 그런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직한 힘이 진정한 힘이 되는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좋고 내가 좋아 우리 모두 좋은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너와 내가 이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서로 앞다퉈 나서는 세상, 그런 화이부동 세상을 그려봅니다.